도끼야, 밥 먹자.
마촌이라는 곳이거든요. 마촌이라는 곳인데 내장탕, 조개탕, 산낙지, 일본 대패 삼겹살, 정말로 이게 숨은 맛집이거든요. 아, 여기는 정말 생선 내장탕 또 유명해요. 자, 오늘은 맥주랑 섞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내장탕이기 때문에 맥주랑 섞지 않고 소주만 먹을게요. 내가 생선 내장탕을 내가 진짜 몰랐거든. 근데 여기 와서 생선 내장탕을 먹는데 거기다가 밥 몰아 먹고 밥 먹고 술 먹으니까 그때 나 진짜 뻑 가버렸어. 그래서 홍어애도 먹을 수 있는 거야. 생선 내장을 먹으면 고소한 맛이 나오잖아, 형들아. 거기에 내가 맛을 알아가지고. 어머.
이게 맛있는 거잖아.
그게 이게 검은 거.
그래. 이게 애야, 이게 애야.
그래, 검은 거. 이게 생선에 검은 거, 이거, 형들아.
어. 예.
이게 애거든. 이게 정말 맛있거든. 동태 내장탕, 동태 내장. 그러면 이게 전부 다 동태 내장이라는 거구만.
동태 안에 들어있는 부속물. 기름이 거기서 다 나오는 거야, 이거.
어머.
이게.
어머, 여기서
거기서 다 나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생선 기름이라 나쁜 게 없어. 이게 오메가3?
아시죠?
오메가3요.
오메가3 이게 다 기름이.
오메가3라고 그래.
와우, 고소한 거.
고소하지? 응.
응.
그러니까 여기서 다 고소한 맛이 나. 전에 먹었는데 이 맛 못 느꼈냐?
근데 이 맛이요. 그러니까 이 맛 똑같아.
응. 먹어봤잖아. 어디 가면 해준 데가 별로 없잖아. 이 정도로.
응, 없지.
양이 이걸 못 구해서 못 해주는 거야. 이걸 싱싱해야 되니까. 이틀 3일밖에 못 써.
자,
버려야 되니까.
이 정도 양도 4인분인데 이 정도의 양은 얼마인가요? 가격이.
이모가 니 지금 사진 찍는다고 양을 조금만 더 했다.
예. 예. 그러면 얼마인가요? 웜의 국물도 기가 막혀 버려. 웜의 참말로. 웜의 참말로 이거 진짜 4만원.
4만 원이. 어.
아, 4만원 값어치 충분히 합니다. 그냥 도끼가 지금까지 국밥 이런 걸 전부 다 맛있는 음식을 있게 만드는 맛이에요. 정말입니다. 와, 계속 이것만 건져 먹고 싶어. 얘만. 자, 이번에는 얘도 먹고 고니도 한번 찾아갖고 고니도 이런 내장. 와, 이거는 간이냐 뭐냐. 그냥 내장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시는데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고소함 때문에 먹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거든. 야, 근데 이 건더기도 건더기지만은 국물 자체가 진짜 기가 막히다.
거기다 알은 안 넣는다. 왜 그런 줄 아나?
알은 왜 안 넣는데?
알을 넣으면 국물이 시원한 맛이 없고 텁텁해. 알은 알만 끓여.
와,
다 그런 저기가 있어. 노하우가 다 있지.
국물.
그거 먹으면 괜찮지?
아, 또 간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아가미 깍두기 먹어. 시원하게 맛있어.
여기는 이 식당은 밑반찬이 맛있다고 소문난 곳이거든.
전국으로 다 다니나, 유튜브 찍으러.
종로 다 댕기.
근데 그 지역에 가면은 뭐가 맛있다는
다 먹어봐. 근데 그 맛을 잊어버리게 해버리네.
이거?
진짜로, 진짜, 거짓말하고 나 진짜 맛집 많이 찾아다니거든.
네가 이제 전국으로 다니다 보니까 옛날에 옛날에도 이렇게 똑같이 끓였지만 옛날에는 이 맛을 네가 못 느꼈던 거지.
그렇지. 그러지, 옛날에는. 진짜 오래전이니까.
근데 네가 이제 다른 데로 다니다 보니까 이제 이 맛을 확실하게 이제 느끼는 거지. 우리 집에 나이 드신 분들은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이모가 좀 피곤하지. 새벽으로 가지러 다니면.
야, 우리 와이프도 엄청 좋아하겠다, 이거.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엄청 좋아해.
진짜 좋아하겠다.
이걸 한 대를 이렇게 끓여서 이렇게 누나는 양을 좀 많이 주잖아 이래. 이렇게 주는데도 먹고 뭐 돈 드릴 테니까 더 넣어주세요 하는 사람들도 있어. 그 정도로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 매니아들이.
아, 음식점 지역은요, 광양입니다. 광양 중마동이라고 있죠. 중마동. 마촌이라고 있어요. 정말 먹고도 진짜 후회하지 않습니다. 근데 음식이라는 게 푸짐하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부족해서 먹는 것도 좋은 것 같아, 나는.
근데 나는 네가 지금 이거 찍는다 그래서 좀 더 넣었다 그래.
진짜 많이 넣었어요. 많이 넣었어요. 정말입니다, 여러분들. 부족하게 먹는 게 좀 아쉽고 막 와, 또 찾게 돼. 야, 이게 애라서 그런가 정말로 항상 따뜻하게 이렇게 또 올라오는 게 맞아요. 와, 나 진짜 우리 와이프한테 이것도 먹이고 싶다. 가족들한테 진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이 찌개를 생선 내장탕, 동태 생선 내장탕을 정말로 추천해주고 싶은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서울에서는 맛볼 수 없는 겁니다. 와, 나 진짜 거짓말하고 이 그대로 해갖고 포장해갖고 시청자들한테 보내주고 싶다. 도끼가 자부합니다. 모든 맛집의 맛을 잊어버리게끔 만드는 곳이 바로 광양에 위치한 중마동에 위치한 동태 생선 내장탕 최고입니다.
1, 2, 1, 2, 3, let's go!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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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s. Get funky with it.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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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s. Let's go to work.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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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s. Get funky with it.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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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s. Let's go to work.